이슈였고요. 오늘 이슈, 외신에서 본 네 번째 이슈는요, 푸틴 이슈인데 요새 이것도 중요하죠. 지금 브릭스, 지금 러시아 카잔에서 브릭스가 열렸습니다. 지난 22일부터 24일, 아마 오늘까지 열릴 거예요. 오늘까지. 푸틴이 주도하고 있는 거죠. 푸틴이. 아니, 우리가 얼핏 보기에는 푸틴은 무슨 전쟁 범죄자이고 푸틴을 엄청 서구 사회가 유럽과 미국을 중심으로 고립시키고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푸틴이 브릭스를 통해 갖고 뭐 하고 있냐면 난 고립되지 않았어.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푸틴이 지금 브릭스하고 손을 잡고 있죠. 정확하게. 그러면 사실은 서구 사회가 필요가 없어. 인도, 브릭스의 중심이 인도 있고, 인도 있고, 또 지금 보면 알겠지만 그 시진핑 중국 있고, 브라질 있고, 그러면 세계 인구의 이게 몇 프로입니까? 반 이상인데. 그래서 기사를 보면 푸틴이 요번에 글로벌 그 사우스 지도자들을 이번에 브릭스에서 맞이하면서 금융협력과 브릭스를 확대하자. 브릭스를 확대하자고 지금 요번에 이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지금 브릭스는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가 만든 거 아닙니까? 브릭스만으로도 어마어마한 경제 규모예요. 그렇잖아요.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 여기만 해도 인구가 몇 명입니까? 응? 인구가 몇 명이에요? 세계 인구의 반이야. 그런데 미국과 유럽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고 자기들끼리 또 이 대항할 수 있는 이걸 만들기 위해서 뭐 하자는 거냐면 요번에 이란, 사우디아라비아, 이집트, 뭐 터키, 말레이시아 이런 나라들도 지금 다 포함시키자는 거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뭘 준비하고 있냐면 푸틴이 새로운 결제 시스템, 유럽이나 미국 주도가 아닌 우리가 새로 만드는 새로운 결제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사용하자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번에 이 브릭스가 푸틴이 나는 미국이 제재한다고 나토가 제재한다고 제재 안 당해. 그런 걸 지금 과시하고 있는 거죠. 과시하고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오늘 요번에 이 브릭스가 만난 게 아니고 유엔 사무총장 안토니오 구테호스도 지금 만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오늘 만났나 모르겠네요. 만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우리나라 기사만 보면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트럼프가 엄청 몰려있고 국제사회에서 왕따인 것 같고 그렇지만 그렇지 않아요. 유럽이라든가 나토 국가들과 미국하고만 그런 거지 또 한쪽에서는 아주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니까요, 지금.
그래서 그런지 이게 다음 이슈하고도 연결이 돼요. 지금 이렇게 이 러시아가 지금 막 이렇게 대두하고 되고 있잖아요. 전혀 전혀 몰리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러시아에 대한 경계심이 유럽 국가들한테 막 당연히 일어나겠죠. 나토 국가들. 당연한 거지. 그래서 유럽의 아주 강대국이 누굽니까? 영국, 독일, 프랑스 아닙니까? 요번에 영국과 독일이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방위협정을 체결했다라는 기사입니다. 방위협정. Defense Pact라고 써있죠. 방위협정을 체결했다는 거예요. 러시아 때문에. 러시아 때문에. 앞에 보이는 사람이 영국의 국방부 장관 존 힐리입니다. 이게 존 힐리가 독일 국방부 장관 보리스 피스토리우스 지금 만나기 전에 콜드 스트림의 이 가드 구성원들하고 지금 이렇게 대화하는 뭐 바라보고 있는 내용인데, 요번에 독일이 이 영국이 독일과 협정을 맺었죠. 근데 어떤 협정을 맺었냐? 북대서양에 독일의 잠수함 탐지 항공기가 있대요. 근데 그 잠수함 탐지 항공기, 이 잠수함은 러시아 잠수함을 잡으려고 하는 항공기겠지? 근데 그 잠수함 탐지 항공기가 스코틀랜드에 있는 영국 기지에서 정기적으로 순찰을 진행할 수 있게 요번에 협정을 했다는 거죠. 또 이 두 나라가 요번 협정을 통해서 안보를 강화하고, 유럽 안보를 강화하고 러시아의 군사적 위협에 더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협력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해에 해저 케이블이 있는데 이게 중요하죠. 해저 케이블. 이거를 보호하겠다는 거야, 지금. 해저 케이블. 그리고 장거리 공격 무기 개발에 두 나라가 협력하겠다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국과 독일은 나토 동부전선의 방어력을 강화하겠다는 거죠. 전 요번에 알았는데 에스토니아하고 리투아니아에 그 두 나라의 군대가 지금 배치돼 있나 봐요. 그래갖고 이 두 나라의 군대를 더 긴밀하게 뭐 협력을 하겠으며, 요새는 뭐 전쟁 드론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드론 개발 같은 거, 응? 같은 거 드론 개발에 있어가지고 영국과 독일이 서로 이런 협력을 하겠다. 독일의 그 방산기업 중에 라인메탈이라고 있거든요. 그 라인메탈이 영국의 철강을 사용해가지고 대포 포신 공장을 지금 설립을 하겠다고 합니다. 독일의 기술과 영국의 자원이 만나가지고 대포 포신 공장을 이번에 만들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협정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공격 이후 유럽 안보를 강화하기 위한 중요한 이런 강대국들의 이런 안보 그런 협력의 아주 대표적인 사례가 될 거라고 이 기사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 푸틴 때문에 유럽도, 푸틴 때문에 진짜 골치 아파요. 유럽도 지금 뭐 여러 가지 변화가 많고, 그리고 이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한반도도 지금 바로 그 직격탄을 맞은 거 아닙니까? 그게 뭡니까? 다 아시다시피 요번에 북한이 러시아에 군대를 파병했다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 오늘 되게 중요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기사예요. 뭐냐면 지금까지는 북한하고 우크라이나, 아니 한국하고 우크라이나만 북한이 러시아에 군대 파병했어라고 했거든요. 근데 나토하고 미국은 인정을 안 했어요. 공식 인정을 안 했단 말이에요. 아직 알 수 없다. 확실하지 않다. 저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 새끼들 너무 과장 아니야? 국정원이 지금 특별한 증거도 없는데 너무 그런 거 아니야? 우리나라 국방부는 아직 입장이 안 나왔거든요. 근데 국정원이 주도해가지고 지금 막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걸 믿을 수 있나 했는데 오늘 미국 정부에서, 미국 국방부가 공식적으로 오늘 확인을 했습니다. 국방부 장관 로이드 오스틴이 오늘 북한이 러시아에 배치했다고 공식화했다는 이 기사지요. 공식화했다는 거는 되게 의미가 있죠. 미국이 공식화했다는 거는. 북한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점점 더 긴밀한 관계를 지금 맺고 있고, 지금 수천 명의 병력이 이미 러시아에 배치가 됐다라고 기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이 배치된 병사들이 어디로 갈지, 아직 뭐 우크라이나 간 게 아니니까 우크라이나로 갈지 어디로 갈지는 아직은 알 수 없는데, 중요한 거는 만약에 북한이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되면 유럽과 인도 태평양 지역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거라고 오늘 기사에서는 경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CNN이 얘기하는 거는 북한과 러시아 간의 이 군사 협력이 최근 몇 달간 더 아주 강화가 되었고, 이로 인해서 우크라이나와 미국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 우크라이나와 미국의 우려만 커지는 게 아니죠. 사실 한반도가 제일 문제예요. 한반도가 제일 문제입니다. 우리가 북한한테 이거 윤석열 정부가 자꾸 도발하고 있고 북한하고 지금 뭔가 하려고 그러는데, 이제는 우리가 북한하고 만약에 문제가 생기죠? 그러면 북한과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제는 러시아가 개입한다니까요.
이제는 실제로. 요번에 북한이 러시아로 군대를 파병한 거 왜 한 겁니까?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6월 달에 푸틴과 김정은이 맺은 그 조약에 의해서 가는 거예요. 한 나라가 공격당하면은 군사 자동 개입한다. 그걸로. 북한이 개입했잖아, 지금. 그러면 만약에 우리하고 북한하고 문제가 생기면 러시아도 개입하겠다는 거죠. 근데 이런 위험이 있으면 사실은 우리나라가 외교적으로 러시아하고 관계를 회복해야 되거든요, 지금. 근데 자꾸 오히려 우리 정부가 자꾸 막 싸움을 거는 느낌이 들어. 러시아한테 하려면 해봐. 한동훈이가 요번 윤석열 만나갖고 특검법 이거 지금 조치가 없으면 막기 어렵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뭐라고 했어요? 그럼 어쩔 수 없지 뭘. 하려면 해봐. 그랬죠? 똑같아요 지금. 러시아 상대로도 아 씨발 하려면 해봐. 그런 식이라니까요. 미친 새끼. 정상입니까 이게? 아 진짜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진짜. 이 또라이 새끼 때문에. 이게 오늘 다섯 번째 이슈였습니다. 이게 다섯 번째 그 CNN 뉴스였고요. 여섯 번째 이슈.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기사 이거 뭐 우리나라에도 많이 났는데 실제로 기사를 보면은 트럼프가 승리할 거라고 예상하는 기사들만 나오고 있어요. 트럼프가 우세하다는 거죠. 아니 진짜 이해가 안 되잖아요. 흑인 청년들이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거야. 아니 왜? 나 참나 이해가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 미국의 지식인들을 중심으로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해리스에 대한 뭐 공개 지지는 아니에요. 지지는 아니지만 해리스를 돕는 모습들이 막 나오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뭐냐면 23명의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들이 요번에 뭘 발표했냐? 해리스의 경제 정책이 트럼프 것보다 훨씬 우월하다. 훨씬 우월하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23명의 노벨 경제학 수상자들이 해리스의 경제적 비전을 보니까 미국의 건강, 투자, 지속 가능성, 고용, 기회, 공정성 관련해 가지고 개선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 이거는 선거 며칠 안 남았잖아요, 지금요. 며칠 안 남았는데 경제 이슈에 대해서 해리스의 강점을 지금 대중들한테 강조하려고 하는 거죠. 트럼프의 경제정책은 뭐냐면요, 관세 및 세금 정책이거든요. 관세 올리고, 응?
세금 정책 뭐 그걸로 하는 건데, 이거는 결국은 인플레이션 유발할 것이고 재정적자 증가시킬 것이다. 아, 그렇잖아요. 지금 트럼프가 관세는 올리고 부자들 세금은 낮춰주는 거 똑같아, 윤석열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돈이 없죠. 우리도 윤석열이 지금 계속 세금 완화만 하고 있고 부자들 돈 안 걷지 않겠다고 하고 있으니까 돈이 없잖아, 나라가. 똑같아요. 미국도 트럼프 들어오면은 관세는 올리고 세금은 내려가지고 결국 인플레이션만 유발할 것이고 그 재정적자 증가시킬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죠. 반면에 해리스는 중저소득층을 위한 세금 감면, 또 주거비, 돌봄 비용 해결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해서 앞으로 미국을 위해서는 해리스의 경제정책이 필요하다라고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23명이 요번에 서한에 서명을 한 거죠. 이런 것들은 이제 사실은 노골적으로 해리스를 도와주는 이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오늘 여섯 번째 해외 그 외신 이슈였고요. 일곱 번째 이슈입니다. 일곱 번째도 트럼프 이슈인데 이거 재밌어요. 이거 뭐냐면 이게 진짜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트럼프를 하도 거짓말을 많이 하니까, 여러분 지금 CNN 뉴스에 들어가죠? 그럼 CNN에 트럼프가 했던 거짓말들을 다 분석하고 있어. 트럼프가 어디에서 했던 거짓말들이 있으면 트럼프가 이때 했던 말들 팩트체크, 거짓말. 트럼프 말에 대해서 CNN이 계속 팩트체크하면서 어떤 게 거짓말인지 막 분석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트럼프가 또 어떤 짓을 하고 있냐면 영국의 집권당이 미국 대선에 개입하고 있다 하면서 지금 영국과 엄청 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른쪽에 있는 사람 누군지 아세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영국 총리예요. 총리. 키어 스타머. 아마 영국 총리 모르는 사람이 100이면 100일 겁니다. 지금. 우리가 영국 총리 뭐 기사 많이 나왔고 어디까지는 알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영국 총리 누군지 모르죠. 이 사람이 영국 총리예요. 키어 스타머. 영국의 80대 총리입니다. 80번째 총리. 근데 트럼프가 이 제목이 뭡니까? 제목이 뭐냐면 트럼프가 영국 여당에 선거 개입 의혹 제기하며 미영 동맹의 갈등을 촉발했다라는 제목이거든요. 갈등을 촉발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 영국의 여당이 노동당이 지금 영국의 여당이 노동당이에요. 노동당이니까 트럼프가 안 맞겠죠. 노동당이 지금 선거에 개입한 게 아니고 그 영국 노동당의 그 직원이 있어요. 직원. 누구냐면은 소피아 파텔이라는 직원이 있어. 그런데 그 직원이 링크드인. 여러분, 그 링크드인이 뭐냐면 우리는 많이 안 쓰는 것 같은데 유럽에서는 많이 쓰나 봐요. 소셜 미디어예요. 소셜 미디어. 왜 페이스북 뭐 그런 것처럼 소셜 미디어인데 이 소셜 미디어에 노동당 직원이 그냥 나는 요번에 미국 가갖고 해리스를 위해서 선거운동 하겠다. 내 돕겠다. 100명의 노동당 직원들이 미국 가서 카말라 해리스를 돕겠다라고 글을 썼거든요. 이거 보고 트럼프가 열받은 거지. 아니, 영국 노동당 직원들이 왜 와갖고 선거를 도와? 근데 미국에서 여러분 외국인들이 돈을 안 받으면 선거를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 이 불법이 아니에요. 불법이 아니야. 그래서 이게 근데 영국의 노동당이 막 주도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소리아 파텔이라는 노동당의 직원이지만 그 사람이 아, 우리는 트럼프 당선권 못 보겠다. 그래서 우리가 요번에 시간 내갖고 미국 가갖고 카멜라 해리스 선거운동 돕겠다고 이걸 게시글을 올린 건데 그 게시글 때문에 트럼프가 지금 난리치고 있는 거죠. 너희 지금 여당에서 노동당이 지금 미국 대선에 개입하는 거야? 라고 막 아주 지랄 염병을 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재밌는 게 뭐냐면 트럼프가 어떤 이야기까지 난 놀랬어. 기사 보고 진짜로. 트럼프가 과장이 심하잖아요. 과장이 심하다 보니까 지금 영국이 노동당이 대선에 개입하는 거는 마치 우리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는데 1776년에 독립을 했는데 이거는 지금 마치 뭐라는 겁니까? 이 영국의 이 선거 개입으로부터 벗어나서 내가 당선되는 거는 예전 1776년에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것처럼 그런 거다. 그렇게 하고 있어 지금. 우리가 1776년에 영국으로부터 독립하지 않았냐. 이것처럼 지금 영국 정부가 선거에 개입하는데 그런 거에 그런 거를 이겨서 그런 것들을 물리쳐갖고 내가 당선되는 게 대정부 억압, 이 정부의 이 억압, 영국과 이 지금 바이든 정부의 억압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를 쟁취하는 거다. 막 그런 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야, 이건 무슨 헛소리야 이러고 있어요 지금 분위기가. 그래서 지금 굉장히 치열하게 지금 CNN 보면은 트럼프하고 해리슨 얘기밖에 없더라고. 이게 지금 미국에서는 제일 큰 이슈니까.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외신입니다.